중매의 신이 당신의 마지막 사랑을 응원합니다. 혹시 모르죠? 이분이 당신의 마지막 인연일지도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
화성이요.
몇 년생일까요, 선생님?
원래 59년생인데 호적이 하나 올라와서 58년생으로 돼 있어요.
아, 원래는 그러면 59 년생이에요?
예,
아, 그래요.
예.
원래는 59 년생이시고 자녀는 몇 분 있으세요?
둘이요. 딸만 둘이에요.
딸만 둘 다 결혼시켰어요?
작은 애는 하고 큰 애는 안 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 성격은 어떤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세요?
좀 큰면 성실하고 또 남들하고 잘 어울리고 뭐 뾰족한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참 성격이 무난하다고 보면 돼요. 온화하다고 봐야죠. 네, 네.
아이고, 그래요. 좋아요. 그러면 이분이 만나서 어떤 사랑 한번 해 볼까요?
제가 이제 그동안 바쁘다 보니까 여행을 좀 못했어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좀 해외여행도 좀 가고 싶고 국내 여행도 좀 다녀보고 싶고 이제 제가 또 산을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산도 좀 같이 다녀보고 싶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어, 그래요. 이분이 있으면 같이 이제 해외여행도 다니고 산도 다 같이 다니고 더 좋겠네요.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렇게 시간을 좀 보내고 싶어요.
어, 네. 그래요. 그러면 연인이 생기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가 더 잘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어떤 게 있는 것 같으세요?
예. 그동안 이제 우리 세대들이 남자 일과 여자 일을 많이 구분을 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혼자 되다 보니까 야, 여자들이 살림을 참 힘들게 했구나. 이제 이런 걸 좀 느끼다 보니까 이런 것을 같이 해야 되는구나.
네.
지금 와서는 그렇게 좀 많이 느껴서 모든 일을 같이 하고 싶어요. 동등하니. 이 일, 내 일이 정해진 게 아니고 누가 보면 먼저 하는 그런 그 서비스라기보다도 그냥 내가 먼저 하는 그런 걸 갖고 싶어요.
네. 네네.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솔직히 예전에는 우리 선생님 뭐 돈 벌고 일하시고 하느라 가정 살림이나 이런 거에는 그렇게 많이 도와드리고 이렇게 못 해 봤나 봐요.
앞으로 삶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죠? 대부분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예전에는 내가 돈 버는데 초점이었다면은 지금은 이제 삶의 의미, 또 즐거움, 이런 거에 관점을 가질 수밖에 없죠.
네.
이제 왜냐하면 이제 제가 돈 버는데 지금 치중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도 이제 정년 퇴직하고 이제 시간도 보낼 겸 해서 이제 사회생활을 좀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삶에 대한 질, 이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직장도 뭐 제가 얼마 동안 다닐지 모르지만은 다닌 데까지는 성실히 다니면서 지금도 시간이 이제 많으니까 뒤돌아보면서 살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제는.
그렇죠. 맞아요. 네. 아이고 그래요. 마음의 여유도 가지세요 이제.
그러니까 싸갖고 가는 거 아니니까 어차피.
네. 맞아요. 돈 더 벌어서 뭐 해요. 인제 나를 위해서 좀 즐거운 인생을 좀 우리도 설계하고 살아 봐야죠.
예, 예, 그렇죠.
그래요.
돈이라는 게 많은 게 필요 없고 쓸 만큼만 있으면 되겠더라고요. 지금 생각은.
맞아요.
너무 많아도 의미가 뭐 갖고 가는 거 아니니까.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지금 오피스텔 관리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정년퇴직하고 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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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년퇴직하고 나서. 그러면 한 달 수입은 얼마나 될까요?
네. 지금 연금하고 이거 하고 한 300은 되죠.
아 연금하고 한 달 일하고 버는 수입하고 다 하면 한 300 정도는 되시고.
예.
그래요. 그러면 우리 싸갈 건 아니지만 자가는 있을까요, 선생님?
예. 내일 모레 70인데 자가가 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그래요. 어디에 있을까요?
동탄에 있어요.
동탄에 아파트인가요?
예.
몇 평이에요?
34평이에요.
그쪽은 쪼끔 비싸지 않을까요? 동탄 그쪽은?
예. 좀 비싸요. 한 11억 정도 가요.
어 그래요? 꽤 비싸네요.
예.
그거 하고 또 다른 것도 있을까요, 선생님?
예금이 좀 있죠.
아 예금도 해 놓으셨어요?
예.
그러면 예금한 거는 쪼끔 쓸 만큼 있을까요? 얼마나 될까요?
저 먹고 살 정도는 돼요. 그것만 가져도. 예.
뭐 제가 뭐 말하기는 그렇지만 충분한데요?
예, 충분해요.
충분히 하고도 남겠는데요. 이 정도 현금이 예금이 있으면.
예, 그리고 얘들도 다 쓰고 가래요.
아.
자기들, 예, 나 필요 없으니까 아빠 돈 아빠가 다 쓰고 가세요.
아 다 쓰고 가래요? 네.
그랬어요.
아이고 기특해라. 마음도 이쁘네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 키하고 체형은 어느 정도 되세요?
예. 164, 65kg 정도 돼요, 지금.
65kg 정도 되시고 건강하시고.
예. 예.
아 좋아요. 그러면 주변에서 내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혹시 자주 듣는 말이 있으실까요?
좀 진중하다 그래야 되나?
아 그래요?
예, 그 말실수 없이 진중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요.
말이 많고 가볍고 그렇진 않나 봐요.
그렇지는 않아요.
말씀할 때도 쪼끔 무게감이 느껴지긴 해요.
음,
네네. 가벼운 이미지는 아니신 것 같고. 좋아요. 그래요. 그러면 외모에 대해서는 쪼끔 '아 나는 이런 소리 좀 들어요.'
예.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그리고 외모는 건강하다는 거. 배도 안 나왔죠. 막말로 있어.
네.
보통 우리 나이 때는 배가 많이 나오는데, 배 없이 그 제가 꾸준히 운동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수영을 제가 지금 계속 하고 있고, 헬스도 좀 하고, 등산 좀 하고. 그래서 몸에는 그래도 괜찮게 잘 빠졌어요. 키가 뭐 70이 안 돼서 그렇지.
그래도 괜찮아요.
음, 음, 음.
건강하시고 뱃살도 없으시고.
예, 예.
이렇게 건강을 관리를 운동을 하시면서 건강 관리를 하시니까 이뻐요. 네. 우리 선생님 이상형은 어떤 분이실까요?
착하시고 착하면 돼요. 착하고 좀 크면 좋고.
착하면 돼요? 키가 조금 크면 좋은가요?
예, 제가 적으니까. <laughs> 예.
아, 적으니까. 음. 그래도 아주 작지만 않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여사님들은.
그렇죠. 예.
그래요. 그러면 나이 차이는 본인 나이에서 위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괜찮으세요?
위는 그렇고 동갑까지는 가능하고
아, 네.
연하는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연하까지는 전혀 상관없다, 연하는.
예. 예.
네. 우리 선생님 건강은 어떠신 편이에요?
건강은 아주 좋아요.
뭐 다른 거 약 드시는 거는 없으세요?
예.
술이나 담배는 좀 하세요?
술은 소주 2잔 정도,
소주 2잔 정도.
맥주 한 병 정도.
그렇게 뭐 많이 드시지는 않는 편이네요.
그 1년에 모임 때나 가서 먹지, 혼자는 안 먹어요.
아, 그렇게 즐기는 편은 아니시고.
예.
네, 담배는요?
담배는 한 번도 안 피워봤어요.
오, 끊은 것도 아니고 처음부터 안 피워 봤어요?
예.
우리 선생님 그 나이 때는 다들 남자들이 뭐 고등학교 때부터 피웠다 어쨌다 호기심에 많이 시작하던데.
저는 그런 거에 관심이 없었어요. <laughs>
아이고, 그래요? 우등생이네요. 네.
예.
우리 선생님 종교는 있으세요?
종교는 없습니다.
종교는 없으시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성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신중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쉽게 만나는 게 아니고 나는 정말 이 사람하고 한평생을 이제 나머지 평생을 해야 되겠다 이런 신중한 마음을 갖고 데이트를 신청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마음으로 데이트를 신청할 거니까. 그런 분은 연락 주세요.
방금 소개드린 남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2766-7949 중매의 신으로 586번 남성이라고 문자 주세요.